자, 여기도 브리기테온 배터리 먹는 중, 저기도 배터리 먹는 중. 자, 저긴 브리기테가 둘이고 여기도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푸시! 한 대! 와! 3라운드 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3팀에 일단 엑조디아를 제가 만들어놨습니다, 님들. 나올 수 없는 옵션인 보보보를 뽑았습니다. 프로거나 프로급인 세 분이 모였어요, 지금. 혁이님은 그 여기서 살짝 약하시거든요. 18팀도 센데 그 여기는 이제 보보공, 여기 이제 보보보고, 여긴 보보공이에요. 이 팀 인터뷰 후딱 가가지고 가불기도 걸고 올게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3라운드 시작하기 전에 여기 엑조디아가 모여있는 이 팀 인터뷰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예.
네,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번 3라운드에서 이 엑조디아가 모인 팀, 바로 이 팀인 거?
예예, 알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자신 있나요? 지금 한 분씩 물어보겠습니다. 재원님.
저는 사실 지금 목에 칼이 놓였습니다. 킬포가 1kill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오케이, 다음 보리즈님.
다 때려 팰게요 그냥.
확인. 와이다님.
저는 뭐 팀 버스만 받겠습니다.
야, 알겠습니다.
9020 한 자루 들고 할게요. 라고 할 뻔.
그러면은 다들 괜찮은 것 같은데 그 한 명만 살짝 부족한 것 같네요. 잘 알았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대회 시작하기 전에 참가자분들한테 이런 소리를 했었습니다. 프레데터 다이브 트레일, 저기 프레데터들은 빨간색으로 보이는데 저거 하지 마라, 저거 하면 죽이러 가겠다 했었는데 진짜 뺐네요, 여러분들. 프레데터들 다 이거 무슨 쫄보들밖에 없습니까? 예? 아니 다이브 트레일 진짜 빼면 어떡해요? 아니 이거 보이면은 세 명이서 펀치 치면은 죽거든. 바로 죽거든. 죽이러 갈 수 있단 말이야. 이걸 도망가네. 가운데서 교전. 아, aimbot 다운! Aimbot 거예요 다운! 아, 이럴 수가. 여기가 원래 내 자리였는데 내가 참가를 못했어. 아, 이 팀 진짜 세요. 와우. 그리고 이 팀에서 지금 차단해서 죽인 것 같고요. 옥테인 푸시. 제발 낙사해줘. 재밌게 해줘. 까비. 자, 지나가는 맞춤 10점. 네, 하지만 그 총은 윙맨. 자, 여러분들 이제 그리고 보보보가 총 사운드 듣고 왔습니다. 보보보와 보보공의 싸움. 지금 일단 궁극기가 먼저 빠진 상태거든요, 18팀. 자, 왼쪽에서 왔습니다. 푸시. 아, 아미 다운. 바로 스킬이 빠졌기 때문에 혁이 선수 점프 패드로 어떻게 변수 플레이 하나요? 아, 이러면은 결국 강력한 이 팀이 이겼습니다. 아, 이러면 이 팀을 막을 수 있는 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발견. 와, 와이라 선수 에임! 야, 윙맨 개지렸어 방금.
저기 저기야.
아, 결국 이렇게 되면 여기서 다 주워먹게 될 것 같은데요.
조심해.
아직 두 번째 자기장인가요? 두 번째 자기장이기 때문에 버틸만 하죠. 뭐 그래도 아플 겁니다. 자, 레이스 변수 창출. 지브롤터가 오른쪽 각. 이제 레이스의 포탈을 타고 오는 로바. 그리고 앞에 사운드 들리죠? 아, 못 살립니다. 다운이. 아, 수단 선수 쫓아오지 마세요. 선수를 쫓아가는데. 자, 니값 하나요? 아, 피가 없어서 쫓아오지 마세요 선수. 다운. 와, 레전드. 하지만 이 소리를 듣고 오고 있는 팀이 있습니다. 세 명의 푸대가 보이는 팀. 와, 원래 같으면 더 붙어서 총 쌀 것 같지만 지금은 붙지도 않고 바로 총을 쐈어요. 보자마자. 이게 자신감이 있다는 플레이거든요, 여러분들. 우리가 간다, 준비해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울려 퍼지는 wingman 사운드. 창문 한번 봐주고요. 자, 고지 점령 한번 해주고요. 정면에서 만납니다. 샷건 먼저. 다운! 밥도둑 다운! 도망가려면 지하로 도망가야 됩니다. 와, 아, 보레즈 선수 킬 담아가고 있습니다. 보레즈 7kill, 와이낫 5kill, 어째서 제이원은 3kill. 아, 숨어있는 아르카나. 전판에도 이 장면 본 것 같은데. 헉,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지금 들려요. 지금 공포에 또 빠졌습니다. 아, 무빙 좋아요. 좌우 무빙 좋아요. 지금 섀도우 복싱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요. 아, 흔들리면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요. 펑펑하이. 뒤에 사운드 들었나요? 못 들은 것 같습니다. 역시 에임 나쁘지 않아요. 이것이 평딜 200의 에임이다. 그리고 매드무비 마지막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레이스 시점으로 갈게요. <laughs> 이 잘하시는 분들도 wingman은 어쩔 수 없어요. 아, 지브롤터 버텨보았지만 아, 끝났습니다 결국. 아, 3푸대 막지 못했어요. 아, 너무 강해요. 이걸 뽑은 제가 잘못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뷰 하러 온 치킨쿤입니다. 이번 3라운드 때 무려 저 세 분이 합쳐서 24분을 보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쉽네요.
네, 보내드려.
더 보낼 수 있었는데.
30kill은 했어야 됐는데 아쉽네요.
반짝을 그냥 반갈죽을 내버렸어야 아, 죄송합니다.
분류 기준에 팀번호 말고 다른거 있나요?
여러분들 4라운드, 5라운드에는 꼭 광탈하시기를 제가 열심히 빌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재미 봤잖아요. 예? 아니, 재미 봤으면 됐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치킨 피자 먹어야겠어?
누가 이거 뽑으랬나 이거.
아니, 이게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럼 이만 점수. 아, 맞아, 여러분들 중간 집계 한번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중간 집계 한번 하자고요. 저 스태프분들, 저 점수 계산 혹시 2라운드까지 됐나요? 아니면 3라운드 하고 계신가요?
네, 끝났습니다.
아, 끝났군요.
네.
네, 표준어 사용해주세요. 사투리 쓰시면 안 됩니다.
원주도 지방이지 않나요?
아, 원주는 사투리 안 씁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전혀요. 현재 1등을 하고 계신 분은 총점 34점의 보레즈님. 어쩐지 보레즈 선수가 팀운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팀운이 장난이가 아니었어요. 와, 보레즈 아니 와이낫. 점수 차이가 별로 없어요, 지금. 다 2점 차이. 4, 5등은 이거 뭔가요, 이거? 여기 든든한 사람들 사이에 끼얼마녀가 지금 껴있습니다. 그러면 이 5등 분에게 인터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 19팀에는 22점으로 5등을 하고 있는 엄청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웃는 거 보니까 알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끼얼마녀님께서 현재 전체 5등을 하고 계십니다. 어떠신가요, 끼얼마녀님?
아닙니다. 아, 저 지금 끼쭐끼쭐 중이에요.
아, 끼쭈끼쭈가 정확히 무엇이죠? 끼쭈끼쭈?
우쭐우쭐 끼쭐끼쭐.
아, 우쭈루쭈 끼쭈끼쭈 그런 거군요.
아.
아, 4라운드 진행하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펙스 레전드라는 게임은 오리진과 스팀에서 무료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끔, 아니 아주 자주 서버가 안 좋을 수 있으나 정말 재밌는 게임이고 FPS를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이라면 언제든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너만 오면 바로고 다같이 에이펙스 레전드. 도구마 선수 시점으로 보겠습니다. 도망가는 거 바로 캐치. 윙맨 레전드. 아, 퓨즈란 선수가 또 있어요, 세상에. 아, 퓨즈 왜 도망을 못 가는걸. 후, 빠세 뽀개버리기 컷. 도구마 교전 중. 지금 옥테인과 레이스의 궁 연계. 아, 하지만 옥테인 다운입니다. 무지성 푸시했어요. 도구마 지금 변수 플레이 보여줘야 됩니다. 지금 블러드하운드가 스킬 체크로 위치 한번 보여줘야 되고요. 보여주나요, 도구마? 아, 타니 씹히는 건가? 나이스! 와, 이걸 캐치! 아니, 안 맞을 것 같은데 맞아버렸어요. 아, 도구마 다운! 타코쿤! 먼닉 선수 세이브 가능할 것인가? 아, 딜량 좋습니다. 지금 할만해요. Q 다시 한번. Q! Nice 먼니! 아, 타코쿤 오히려 좋습니다. 타코쿤이 만약에 살아남았더라면은 하루 종일 힘들었을 거예요. 자, 램파 돌았습니다. Q 설치 완료. Q 한 번 더 설치. 가뒀어요. 지금 문으로 가뒀어요. 자, 안에서 교전.
퓨즈의 팝콘. 도레르 푸시. 부착 까비. 하지만 램파티가 길을 막아놨죠 지금. 지금 여기서도 양각. 아, 범수 녹았어요. 아, 명상민 이건 뭐예요 이거. 장전이 하루종일. 니에니에 전진. 나이스 다운. 다음도 전진. 아, 부착 까비. 이거 도레리랑 터치해야 돼요. 터치다운. 자, 수류탄 한 번 더. 아, 그싸 맞았어요. 아, 하지만 그레이바는 샷건이 아니 스나가 아니라 샷건이었던 거임. 와, 저기에 펀치를 당하는 니에니에. 아, 펀치 앞에 장사 없습니다. 지하통로 교전. 나오자마자 다운. 도구마 해낼 수 있나요? 궁극기 던져줘야 돼요. 궁극기 던져줘야 돼요. 갈 땐 가더라도. 와, 독에 범벅이 되어라. 오른쪽 먼저 같이 녹여야 됩니다. 나이스. 그 다음에 last one. 여기서 피 채워야 돼요. 아, 마음이 급했습니다. 뒤에서 또 날아간대. Aimbot인가요? 으아, 또 다른 파티. 또 뒤에서 쫓아오는 파티. 팍 선수, 와우! 예찬아, 너 푸대 아니잖아. 왜 wingman 들고 있어? 혼자 남은 이 선수. 헉, 발소리가 들립니다. 어떡하나요? 혹시 나 봤나? 아니야, 여기 바이튼까지 보진 않을 거야.
안녕하세요.
어? 와, 또 다른 교전 보겠습니다. Aimbot. 와, aimbot 아크스타 성공. 왼쪽 먼저. 그 다음에 오른쪽 보겠죠. 갑옷 달았습니다. 앞에 팀원들 밀어놓고 자기는 옆각을 노리는 aimbot. 좋습니다. 양옆, 양옆 좋습니다. 다시 오른쪽, 왼쪽. 바운이 그리고 나 왼쪽 라스트. 그리고 이 소리를 듣고 쫓아오는 팍. 자, 한입 하러 왔다. 저 aimbot 좋아하니까 aimbot 화면으로 봄. 오케이, 피 채워라 하고 시간 벌겠습니다. 아크스타. 아크스타. 오른쪽 오는 거. 30. 팀원들 빼야죠. 시간 벌 때까지 빼야죠. 아, 다굴 앞에 장사 없어요. 아, 결국 소모전에서 패배. 그리고 멀리서 아카. Wingman 버그 걸렸나요? 아, 버그 고쳐졌습니다. 이제 맞습니다. 아, 네, 예설이. 보레즈 현재 점수 1등인 보레즈 또 1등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6kill도 먹었습니다. 아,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그를 나락으로 데려갔어야 되는데 1등을 바꿨어야 되는데, 아, 독설 그녀는 해내지 못했습니다. 제가 볼 때 여기가 제일 편안한 것 같은데 게임하기가. 나머지는 지금 엄청 비비거든요.
자, 여기서 제일 꿀 빨고 있는 거는 이쪽이죠.
여기 점프 패드가 예쁘게 깔려있네.
자, 설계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 어떻게 나갈 거냐? 자, 앞에 점프 패드를 깔 테니까요. 저걸 밟고 뒤로 뛰세요. 아시겠죠? 할 수 있어요? 그래요, 맞아요. 이렇게 오케이 한번 해주고 갑니다. 갑니다. 나가기 갑니다. 아파요, 아파요. 막자기장 너무 아파요. 바로 앞에 아파티. 수류탄이 없으면 뚫기 힘듭니다. 깔아놓고 교전. Wingman 내려라! 아, 예찬 wingman 들고 한 발도 못 맞췄어요. 파. 아, 결국 자리가 좋지 못해 다운. 커징 선수 침착하게만 쏘면 잘 막습니다. 도망 런. 아, 겁나 빠르고 Q 한번 뒤에 찔러주세요. 아, Q 안 눌러주고. 보레드. 아, 이렇게 되면 보레드 또 우승. 아, 이럴 수가. 결국 안전지대를 먼저 먹고 있던 11팀이 우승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인터뷰 가장 지금 들어보고 싶으신 분 있나요? 채팅창에 가장 많이 나오시는 분으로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집어주시죠. 아카냐 aimbot이냐, 아카냐 aimbot이냐 둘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왜 오셨죠?
이번에는 그 아카님이라고.
아, 그렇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카님의 모습 중간중간 봤지만 이 뭐라 그럴까 자기장 운이 좋지 못한 걸로 보이거든요. 멀리서 뿅뿅 쏘는 모습은 잘 보았습니다.
그걸 저희 팀을 절대 포기하지 않거든요, 저는.
네, 아, 동료를 버리지 않았다는 게 포인트죠. 고생하셨습니다.
치킨쿤님, 가장 중요한 거는 포포짱은 지켰어.
네. 아, 그거면 된 거야. 그거면 된 거야. 그리고 aimbot
계속 외쳐.
그 시청자분들에게 누구에게 인터뷰를 할까 했을 때 에임봇님이 나오셔서 에임봇님에게 인터뷰 드리도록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아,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아 예.
여러분 마지막 한 분 인터뷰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올라오는 채팅. 자, 한 분. 데이브 리포포. 그러면 이거는 포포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포포님이 많이 나온 것 같네요. 아님 말고요. 아니 편하게 이야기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오더는 누가 할까요? <laughs>
저는
리포포님 하시는 거
저 치킨님 혹시 사심 때문에 들어오신 건가요?
전혀 이게 저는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 인터뷰를 누구에게 할 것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시청자분들이 리포포님을 얘기를 주셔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아니가 아니 아니죠. 아.
포포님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이펙스 레전드 지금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재밌어요.
아, 재밌죠?
재밌어요.
네.
완전.
그럼 포포님 화이팅!
네. 화이팅!
아, 간발에 간발에!
핑크.
예?
나중에 우리 리어.
아, 나중에 듀오 하자고요?
네.
아, 그거는 생각해 볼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저 쉬운 사람 아닙니다. 포포님과의 듀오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육수새끼 치킨 스톡 새끼 육수새끼 치킨 스톡 새끼 치킨 스톡 새끼.
전혀요. 혹시 여러분들 그 마지막 라운드라서 그런데 푸대분들한테 그 wingman 해제하라고 해도 될까요? 모래주머니 잠깐 놔도 된다고 얘기해볼까요? 알겠습니다. 그 wingman 해제령 내리겠습니다. 푸대분들 진심을 사용해주세요. 마지막 라운드 wingman 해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펙스 레전드 스트리머 대전 마지막 라운드를 여러분 피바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시청자 이벤트는 채팅 치킨.
오케이. 여기 또 교전 중. 올라가는 수담. 고지대 점령했습니다. 바로 푸시. 상대방에게 여유가 없다는 걸 알고 있죠. 오케이, 이렇게 두 명 다운. 아, 마녀님! 아! 깨르마녀 다 하네요. 다운. 본마우 지블루톨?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아카입니다. 그 상대 아카예요. 마무리 올라옵니다. 아카부터 한 대, 두 대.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아, 어디서 막 녹아나는데 여긴가? 정면? 와, 트래킹 지렸다. 하자, 이 파티를 노리는 파티가 뒤에서 또 나타났는데 정의띠! 바로 한 명 다운. 이거 빨리 도망가지 못하게 빨리 녹이자는 거죠. 네. 아까 저기 데미지 입힌 거 보면 쫓아가도 되는데. 아니 다운? 아니 어디죠? 여긴가? Aimbot! 하자, 녹습니다, 녹습니다! 다시 팀원을 백업! 수류탄! 집으로 또 궁극기 써줘야 돼요. 청꾸리님 궁극기 써줘야 돼요. 다시 세이브! 바우님 세이브! Aimbot 안 보이는데 맞추고 있고요. 와, 지렸다 에임! 멋있다 aimbot. 잘했다 aimbot. 그거면 된 거야. 그리고 에펙 같은 경우는 첫 자기장은 버틸만 합니다. 초반에는 오히려 빨리 들어가지 않는 게 방법이란 방법이에요. 하지만 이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19팀 aimbot 위기. 정의 발소리 들었죠? 봐달라는 뜻. 아, aimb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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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mbot! 와, 살았습니다. 쫓아가는 정의. 그냥 푸시하죠, 푸시하죠, 푸시하죠. 사건 다운. 김마우 다운.
오른쪽. 아, 에이먼 잘 가라 에이먼. 그리고 이쪽 교전 만났습니다. 현재 단독 1등 보레즈 wingman aim. 와, 지렸어요. 뭔가 끌어치기 하면서만 에임이 딱 들어맞아요. 뭔가 옆으로 흔들리는 것 같으면서 안으로 모이고 저기 총탄 튀는 거 봤습니다. 올라가는 거 wingman으로 쏘는 건 에바거든요. 근데 와, 보레즈 아팍 이걸 캐치. 두 발을 꽂았습니다. 아, 도망가지 못하고 죽은 제이원 다운입니다. 그래, 한무 수비존에 왔습니다. 와, 거미줄 블랙마켓까지. 이걸로 이제 갑옷 다 땡겼으면 되죠. 이 안으로. 바깥쪽 시점으로 보겠습니다. 얼마나 징그러운지. 여러분들 원래 코스티카 왓슨이 너프 먹기 전에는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게임이. 또 다른 팀에 합니다. 참 깨고 결국 in circle 해야 되거든요. 들어가긴 해야 돼요. 오른쪽으로 밀 듯 합니다. 흰 갑옷인 거 체크. 왼쪽이니까 한 명이다. 저거 한 명 밀러가자. 바로 캐치. 점프 패드 안 탔습니다. 바로 왼쪽 각. 와, 참깨고 선수 깔끔한 트래킹. 이거 커버 쳐줘야 돼요. 티빙 커버 쳐줘야 돼요. 참깨고 선수 못 들어갑니다. 코리니 선수, 아, 옆에서 그레곰 다운. 차라리 못 밀 거면 천천히. 참깨고 누운 거 다운 시키다. 아, 지브롤터의 쉴드가 돌았습니다. 이러면 참깨고 선수가 판단해야 돼. 이거 팀원 버려야 되지 않나. 여기서 결국 죽습니다. 결국 킬 점수를 벌어보자. 판단할까요? 최대한 열심히 비비는 중. 아, 궁극기가 아직 안 찼습니다. 이게 궁극기 있는 블러드하운드였으면 이거보다 템포가 빨랐을 텐데 궁이 없기 때문에 그레곰 선수가 기어오면서 위치 알려주고, 자, 왼쪽에서 선택해야 됩니다. 참깨고 갑옷 갈아입나요? 다 먹었죠? 갑니다. 아, 궁 다 찼는데 1팀 어거지로 버티는 중. 자, 거미는 다시 집을 짓고 있고요. 자, 방금 말씀드렸던 창문이 좀 많이 뚫려있다 그랬죠? 창문에서 계속 딜. 그래서 이제 포지션 변경했습니다. 이제 뒤에서 쫓아오는 1팀. 아, 도망가던 왓슨 녹았습니다. 아니, 또 보여주나요? 아니, 와, 2팀 저기 한 명 빼고는 다 1렙에다가 무기도 하나 없었는데 어떻게 살아남았나. 이렇게 빨간 갑옷이 두 개로 됐고 템을 다 가지고 있고 탄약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아, 아카 다운. 옆구리 크레이버. 와, 옆구리 크레이버 답이 없어요. 저건 데미지가 150이기 때문에 지브롤터도 다운. 와, 도그마! 에펙의 킹이라고 말하는 자. 세이브 하나요? 아, 이거 블러드하운드 쫓아오면은 모릅니다. 아니요, 이거 버티면, 아. 하지만 여기서 먼저 지키고 있었던 보레즈 팍. 와, 여기 이 팀 아까 안전지대 여기였을 때도 있었는데 아직도 여기 있어요. 자, 바깥쪽 보겠습니다. 오, 나이스 크레이버. 뭔가요, 포돌. 투돌 투돌. 오케이, 벽속이. 자, 팀원 살려주겠죠? 가불기. 자, 뒤에서 왔습니다. 와, 크레이버 다운. 이건 너무 어푸시했죠? 이거 싸우다가 막 Q를 하지 않을까? Q. 오, 마지막까지 보여주나요? 런! 하지만 도망치지 않고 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계속 싸우자, 계속 싸우자. 가불기. 와, 세이브! 될 것 같은데 이거? 브리기테온! 자, 여기도 브리기테온! 배터리 먹는 중, 저기도 배터리 먹는 중. 자, 저긴 브리기테가 둘이고 여기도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푸시! 한 대! 와! 킥비테 세이브! 정의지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어떻게든 포탈로 시간을 벌고 있어요. 하지만 버티기에 너무 힘들어 보이고. 양각 킥캐치! 범수인가요? 유일한 램파트 범스! 다운! 갑옷 갈아입어야 돼요. 근데 나가긴 나가야 됩니다. 자, 팀원을 브리기테로 이용. 앞으로 좀 밀어줘라. 걸쳤어요, 걸쳤어요. 좀 더 밀어서. 지금 파킬 캐치! 누운 거 확인하고 바로 터치! 하지만 살아나왔죠? 여기서 보레즈 푸시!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지금 2대3입니다. 남은 파티. 적벽다고인가? 딴 데 아니었어? 크레이버 두 발. 와, 이 순식간에 네 발을 꽂네. 이야, 다운. 여러분들 이렇게 에이펙스 레전드 스트리머 대전 끝났습니다. 점수 계산 들어가고 1, 2, 3등 피자, 4등부터 6등 치킨, 7등부터 9등 롯데리아 데리버거 단품, 그리고 10등은 듀오권 해가지고 상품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등을 하신 보레즈님께는 다음 대회가 열리기 전까지 대통령의 칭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님 말고요. 그러면 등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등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3등은 정의띠, 허깅, 미온수. 이렇게 3등 햄버거 롯데리아 세트로 되겠습니다. 예, 단품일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대망의 2등 치킨을 먹을 자는 누구인가? 오련, 규태, 제이원 축하드립니다. 치킨입니다. 우! 자, 그리고 1등 피자 3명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승자는 아니, 파크, 보, 레, 즈 1등 축하드립니다. 1등. 우! 그리고 대망의 10등 상품 치킨쿤과 함께 듀오권, 잘하는 사람만 가로 열고 듀오 가로 닫고. 자, 치킨쿤과 함께하는 듀오권 언제든지 사용 가능하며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도그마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에이펙스 레전드 스트리머 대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1등은 보레즈님이고 우승은 도구마님이네. 크크.
오케이, 아, 끝냈다, 끝냈다.